안녕하세요, G4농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보통 9월 9일이면 백로라 그래서 요때 송이가 나는 이제 철이 시작이 됩니다. 자, 소나무가 이렇게 큰 구목보다는 보통 뭐 한 10년 이상, 30년 미만 사이, 요 사이 때가 제일 송이가 그 소나무 뿌리의 미세근에서 그 균이 퍼져서 이제 송이가 발생을 한다고 하는데, 이 나무를 주위로 반경 한 4m에서 5m 정도를 한번 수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송이가 나올 만한 데를 한번 제가 이 소나무 주위로 샅샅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이른 감이 있는가? 야, 송이가 조금 이른가? 뭐지? 아, 송이인 줄 알았는데 송이가 아니네요. 자, 여기는 송이가 아닙니다. 유버섯입니다. 자, 그럼 일단 다른 데로 이동을 한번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